상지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한문을 같이 공부할 장지영입니다. 이름이에요. 한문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교과서도 있어야 되고요. 한문 공책이 있어야 됩니다. 한문 공책은 가로로 10칸, 세로로 10칸, 밑에는 음과 뜻을 적는 칸이 있는 한문 공책을 준비해야 합니다. 한문 공책 사용법입니다. 먼저 한자를 요 칸에다가 이렇게 적습니다. 밑에는 음과 뜻을 적어요. 요는 닦다 하는 숫자입니다. 자, 요렇게 배울 학자를 적었으면요, 아래에다가 배울 학 이렇게 적습니다.